주 인근에서 인공지진으로 추정되는 규모 오 점 칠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과거 핵실험이 진행됐던 지역으로 분석되고 있어 북한이 제육 차 핵실험을 강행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관련 소식 다시 한번 연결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김정환 기자 전해주시죠.
네, 인공지진이 발생한 시각은 오늘 낮 열두 시 삼십육 분경으로 북한 함경북도 길주군 북북서쪽 사십사 킬로미터 지점입니다. 규모는 당초 오 점 육으로 분석됐다가 오 점 칠로 수정됐으며 진원 깊이는 영 킬로미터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또한 첫 지진 발생 팔 분 후 사 점 육 규모의 두 번째 지진이 감지됐습니다. 기상청에 따르면 일반적으로 인공지진은 파형 분석상 에스파보다 피파가 훨씬 큰데 이번 지진이 그런 특성을 보인다며 진원지는 그동안 북한이 핵실험을 한 지역과 일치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앞서 중국 지질국 역시 지진이 발생한 깊이가 영 미터, 즉 지표면인 것으로 분석된다고 밝혀 이번 인공지진이 핵실험으로 인한 지진인 것에 무게가 실리고 있습니다. 합동참모본부 역시 북한 풍계리 일대에서 규모 오 점 칠의 인공지진파를 감지했고 육 차 핵실험을 한 것으로 추정된다며 정확한 분석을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기상청은 현재 이번 지진의 정확한 위치와 규모 분석을 통해 핵실험이 맞는지, 맞다면 어느 정도의 핵실험이었는지를 파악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정환입니다.
다시 한번 청와대 반응 알아보겠습니다. 청와대는 즉각 국가안전보장회의 엔에스씨 전체 회의를 소집해 대응 방안을 논의하기로 했습니다. 북한에서 발생한 지진이 육 차 핵실험일 가능성에 상당한 무게를 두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자세한 내용 연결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정동욱 기자 전해주시죠.
네, 문재인 대통령은 북한 핵실험으로 추정되는 지진파 포착과 관련해 국가안전보장회의 엔에스씨 전체 회의를 오후 한 시 반에 긴급 소집했습니다. 청와대 관계자는 북한에서 발생한 지진이 육 차 핵실험일 수 있다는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엔에스씨를 소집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지진이 핵실험이 맞는지 여부는 엔에스씨에서 각종 정보를 놓고 논의를 한 후에 확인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엔에스씨 전체 회의에는 이낙연 국무총리를 비롯해 정의용 국가안보실장, 송영무 국방부 장관, 강경화 외교부 장관 등 청와대와 정부 관계자들이 전부 참석합니다. 회의에서는 북한 함북 길주군 일대의 지진파와 핵실험과의 연관성 여부와 함께 한미 대북 안보 공조 방안과 대북 경계태세 강화 등이 논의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문 대통령이 엔에스씨 전체 회의를 소집한 것은 북한의 아이씨비엠급 탄도미사일 발사로 소집된 지난 칠월 이십구일 이후 삼십육 일 만입니다. 당시 문 대통령은 엔에스씨에서 사드 잔여 발사대 추가 배치를 포함해 한미 간 전략적 억지력 강화 방안과 강력한 대북 제재안 마련, 추가 도발 억제를 위한 대북 경계태세 강화 등을 지시했습니다. 지금까지 청와대에서 엠비씨 뉴스 정동욱입니다.
이번에는 우리 군의 대응 알아보겠습니다. 합동참모본부는 북한의 육 차 핵실험 강행 직후 전군의 대북감시 경계태세를 격상할 것을 지시했습니다. 취재기자 다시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정병화 기자 전해주시죠.
네, 국방부와 합동참모본부는 북한 풍계리에서 인공지진이 감지된 직후 위기조치반을 긴급 소집했습니다. 그리고 북한이 육 차 핵실험을 강행한 것으로 판단을 내렸습니다. 합참은 또 그 직후에 한미 공조하에 북한군의 동향을 면밀히 감시 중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합참은 전군의 대북 감시 경계태세를 격상하라는 지시를 하달했습니다. 한미 양국의 대북 감시 자산이 인공지진 진원지인 풍계리 인근을 주시해 정찰정보 수집을 강화합니다. 또 육해공, 해병 등 전군은 전투 대비 태세에 들어갔습니다. 국방부와 합동참모본부는 북한 풍계리에서 인공지진이 감지되자 위기조치반을 긴급 소집했고 그 직후에 한미 공조하에 북한군의 동향을 면밀히 감시 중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합참은 전군의 대북 감시 경계태세를 격상하라는 지시를 하달했고요. 합참은 앞서 인공지진의 규모를 오 점 육으로 분석해 발표했다가 추가 분석을 거쳐 오 점 칠로 정정했습니다. 지금까지 엠비씨 뉴스 정병화입니다.
미국은 아직 공식 반응을 내지 않고 있습니다. 미국 언론들은 북한의 핵실험 상황을 긴급 보도하고 있습니다. 워싱턴 연결해 보겠습니다. 박승진 특파원, 미국은 지금 한밤중일 텐데 어떤가요?
네, 미국 워싱턴은 지금 일요일 새벽 한 시를 지난 심야 시간이기 때문에 북한의 핵실험 정황에 대해 즉각적인 반응은 아직 나오지 않았습니다. 월요일이 노동절이라 연휴가 시작됐지만 미 정보 당국은 현재 긴급 연락망을 가동하면서 상황을 분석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에이비씨, 씨엔엔 등 미국 언론들은 긴급 뉴스로 북한의 핵실험 정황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미국 언론들은 북한 함경북도 길주군에서 규모 오 점 칠의 지진이 발생했다고 밝힌 미국 지질조사국의 발표 내용을 신속히 보도하고 있습니다. 씨엔엔은 미국, 아, 저 평양, 아, 특파원을 현지로 연결해서 생방송으로 중계를 하고 있습니다. 아, 최근 북한 전문 매체 삼팔노스는 북한 길주군 풍계리에서 핵실험 가능 상태가 유지되고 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핵실험 준비 완료 상태는 아니라고 했지만 지난 사월부터 상부 결정만 내려지면 언제든지 핵실험을 할 수 있는 비상대기 상태라는 점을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최근 트럼프 대통령은 북한의 잇따른 탄도미사일 시험 발사 도발과 관련해 모든 옵션을 테이블에 놓고 있다. 또 대화는 답이 아니다라면서 대북 강경 입장을 밝혔습니다. 강력한 외교 경제적 압박과 군사적 압박을 동시에 가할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북한이 육 차 핵실험을 감행한 것이 사실이면 미국은 초강경 대북 대응책 추진이 불가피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워싱턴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네, 이번에는 일본입니다. 일본 현지의 강명일 특파원 연결해 보겠습니다. 강명일 특파원 전해주시죠.
네, 일본 언론들은 방금 전 한 시를 전후해 일제히 북한의 인공지진이 감지된 사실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일본 방송들은 우리나라 언론이 진도 오 점 칠의 인공지진을 보도한 사실을 알리고 있습니다. 이어 아베 신조 일본 총리는 기자회견에서 북한이 핵실험을 실행했을 가능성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만일 핵실험으로 판명되면 절대 용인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일본 기상청은 육 점 일 규모의 인공지진이 감지됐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번에 북한이 핵실험을 했다면 여섯 번째 핵실험에 해당합니다. 아베 신조 일본 총리는 국가안전보장회의를 열고 한국, 미국, 중국과 함께 대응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일본은 위기관리센터를 가동해 북한의 핵실험 여부와 관련한 정보를 수집하고 있습니다. 오노데라 방위상은 항공자위대 소속의 티포 비행기를 띄워 공중에 퍼진 방사성 물질을 채취해 분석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일본의 티비와 신문들은 일제히 특보와 호외를 발행하고 이 소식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관료들은 이번 인공지진이 핵실험이, 핵실험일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도쿄에서 엠비씨 뉴스 강명일입니다.
주변국 반응까지 살펴봤습니다. 관련 소식 계속해서 보도해드리겠습니다. 북한은 지난 오 차 핵실험 도발 이후 표준화된 핵탄두를 마음대로 생산할 수 있게 됐다고 주장했었는데요. 그렇다면 북한의 핵 관련 기술 수준 어느 정도일까요? 손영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일반적으로 무게 일 톤, 지름 구십 센티미터 이하면 소형 경량화된 핵탄두로 분류됩니다. 북한이 최종적으로 이 단계까지 기술을 확보했는지는 확인되지 않았지만 결국 목표는 자신들이 보유한 탄도미사일에 소형 핵탄두를 탑재하는 겁니다. 미국 본토를 목표로 한 대륙간 탄도미사일 아이씨비엠이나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에스엘비엠은 아직 최종 개발이 완료된 상황이 아니라는 평가입니다. 다만 유효사거리 천 킬로미터로 한반도 전역을 타격 범위에 둔 스커트 이알 미사일은 최근 실전 배치가 완료됐다는 게 군 당국의 평가입니다.
북한이 핵무기를 완성 단계에 이르러서 이제 탑재하기 위한 그 사전 실험이었다라고 보여집니다.
북한은 사 차와 오 차 핵실험에서 증폭 핵분열탄을 이용해온 것으로 한미 정부 당국은 분석하고 있습니다. 증폭 핵분열탄은 소량의 삼중 수소가 더해진 핵융합 반응의 도움으로 플루토늄과 우라늄 같은 원자폭탄 물질의 반응을 증폭시키는 핵분열 폭발이 기본입니다. 반면 수소폭탄은 먼저 원자폭탄을 기폭제로 터뜨리면 중수소와 삼중수소가 연쇄 반응해 막대한 에너지가 발생하는 핵융합 폭발입니다.
북한은 지난해 사 차 핵실험 때부터 수소폭탄 실험에 성공했다고 밝혔지만 최소 티엔티 백만 톤의 위력을 내는 수소폭탄 기술까지 습득하지는 못했다는 평가입니다.
아마 중성자를 더 많이 발생시켜서 그만큼 관련된 효율이 늘어나지 않았을까.
북한은 현재 핵탄두 열 개 정도를 만들 수 있는 오십 킬로그램 정도의 플루토늄을 보유하고 있으며 연간 사십 킬로그램 정도의 고농축 우라늄도 생산할 능력을 갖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손령입니다.
이딴 핵실험으로 북한에 대한 국제사회의 제재는 유례를 찾아보기 힘들 만큼 강도가 더해지고 있는데요. 초고강도 제재를 비웃기라도 하듯 또다시 핵실험을 강행한 북한의 의도가 무엇인지 이재민 기자가 분석했습니다.
지난해 오 차 핵실험 이후 국제적 비난이 쏟아지는 가운데 유엔 총회에 등장한 북한 리용호 외무상은 핵무장이 국가 노선이라며 핵실험을 계속하겠다고 위협했습니다.
실제적 대응 조치 일환으로서 적들이 우리를 건드리 국가 핵무력의 질량적 강화 조치는 계속될 것입니다.
특히 초음속 전략 폭격기를 비롯해 미국의 전략 자산이 잇따라 한반도에 전개되면서 오 차 핵실험 이후 한반도에서 미국의 대북 무력 압박 수위가 높아진 것에 민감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미국은 그 대가를 상상도 할 수 없이 톡톡히 치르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미국은 북한에 보란 듯이 제재 강도를 더욱 높였습니다. 북중 무역을 주도하던 중국 훙샹그룹을 전격 와해시키는 등 북한의 돈줄을 옥죄고
North Korean banking uh, activities with a view to shutting down anything that uh, might contribute to the illicit programs.
유엔 안보리의 새로운 대북 제재 이천삼백이십일 호는 북한의 수출 품목을 더욱 꼼꼼하게 통제하는 상황입니다. 미국 트럼프 행정부는 북한 경제에 목줄을 쥐고 있는 중국을 전면 압박해 북한의 변화를 이끌어내려는 정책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북한의 불법 활동과 연관된 중국의 기업과 은행에 대한 제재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반면 북한은 새로운 대북 정책을 짤 트럼프 행정부를 협상 테이블로 이끌기 위해 미국 본토나 해외 기지를 타격할 수 있는 핵무기 보유가 절실하다고 보고 추가 핵실험에 나설 가능성이 있습니다.
일련의 핵개발 과정은 끝났지만 아, 북한이 가지고 있는 스커드나 노동계열 그리고 무수단에 장착 가능할 수 있는 소형화까지는 어느 정도 추가적인 기술 개발이 필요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난해 이백 일 전투와 역대 최악의 홍수 피해 복구까지 주민들이 동원되면서 높아진 내부 불만을 무마하고 체제 결집을 유도하기 위한 목적도 크게 작용한 걸로 분석됩니다. 엠비씨 뉴스 이재민입니다.
유엔 안보리 결의 이천삼백이십일 호를 통해 역대 가장 강력한 대북 제재가 발효 중인 상황에서도 북한은 또다시 핵실험이라는 도발을 감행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군사적 조치 가능성도 점쳐지는 상황입니다. 천현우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해 말 유엔 안보리가 발표한 대북 제재 결의 이천삼백이십일 호는 북한의 돈줄인 석탄 수출을 옥죄는 데 초점이 맞춰졌습니다. 연간 사억 달러 또는 칠백오십만 톤 이상의 석탄을 북한이 수출할 수 없도록 구체적인 상한선을 뒀습니다. 북한 석탄 수출량을 실시간으로 감시하는 웹사이트도 개설돼 일정 수위에 도달하면 단계별로 경보를 발동하게 했습니다. 구리와 은 등 광물 사 종에 대한 수출도 차단했고 북한에 있는 해외은행 지점이나 계좌도 모두 폐쇄하도록 했습니다. 한미일 삼 국은 북한 대북 제재안을 추가로 발표했고 북한 석탄 수출 통제를 위한 공조에도 뜻을 모았습니다.
다양한 조치들이 철저히 이행되고 이를 검증할 수 있도록 상시적인 정보 교환 시스템을 유지하기로 하였습니다.
하지만 김정은은 올해 신년사에서 핵무력을 중추로 하는 자위적 국방력과 선제 공격 능력을 계속 강화해 나가겠다고 선언했습니다. 특히 대륙간 탄도로켓 시험 발사 준비가 마감 단계에 이르렀다면서 무력 도발 가능성을 강하게 시사해왔습니다.
국방력 강화를 위한 경이적인 사변들이 다계단으로 연발적으로 이룩됨으로써.
트럼프 행정부는 북한의 이 같은 도발 위협에 대해 더 이상의 인내는 없다고 단호히 밝히고 있습니다.
Let me be very clear. The policy of strategic patience has ended.
따라서 북한의 핵과 미사일 개발 저지를 위해 선제 타격 등을 포함한 미국의 군사적 시나리오가 외교가 안팎에서 흘러나오는 분위기입니다. 엠비씨 뉴스 천현우입니다.
북한의 핵실험은 이번이 여섯 번째, 특히 김정은 정권 수립 이후에만 세 번째인데요. 일 차 핵실험과 비교하면 폭발력은 열 배 이상 커졌습니다. 지난 십 년간 진행됐던 북한의 핵실험 과정을 장승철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이천삼 년 핵확산 방지 조약 엔피티 탈퇴를 선언한 북한은 삼 년 뒤인 이천육 년 시월 풍계리에서 첫 핵실험을 단행했습니다. 폭발력은 일 킬로톤 이하로 미국 주도의 방코델타 아시아 계좌자금 동결이 이 위였습니다. 이 년 뒤 영변 원자로 냉각탑을 폭파 해체했지만 북한은 이듬해인 이천구 년 두 번째 핵실험을 실시했습니다. 역시 플루토늄을 사용했지만 폭발력만큼은 네 배가량 커졌습니다. 김정일 사후 줄곧 자주권을 강조해오던 김정은은 집권 이 년 만인 이천십삼 년 삼 차 핵실험을 감행합니다. 핵무기 소형화에 필수적인 고농축 우라늄이 사용됐는데 폭발력이 최대 칠 킬로톤에 달하는 등 한층 진전된 핵무기 제조술을 과시했습니다. 지난해 일월 실시한 사 차 핵실험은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에스엘비엠을 시험 발사한 지 이 주 만에 어떠한 징후와 주변국 통보 없이 기습적으로 실시돼 충격을 주었습니다.
특히 수소탄을 사용했다고 주장하며 국제사회로부터 핵무기 보유국임을 인정받고자 했습니다. 핵무력 강화를 주장해오던 지난해 구월 북한은 정권 수립 육십팔 주년에 맞춰 오 차 핵실험을 단행했습니다.
미국을 비롯한 적대 세력들의 위협과 제재 소동에 대한 실제적 대응 조치의 일환으로서 적들이 우리를 건드린다면 우리도 맞받아칠 준비가 되어 있다는.
폭발력은 십 킬로톤, 인공지진 규모도 오 점 영사로 지금까지 핵실험들 가운데 파괴력이 가장 컸다는 분석입니다. 엠비씨 뉴스 장승철입니다.
북한은 대륙간 탄도미사일 아이씨비엠에 장착할 더 높은 단계의 수소폭탄을 개발했다고 밝혔습니다. 오늘 육 차 핵실험이 이 수소폭탄과 관련이 있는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보도국을 연결해서 자세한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김태윤 기자 전해주시죠.
네, 북한 조선중앙통신은 오늘 김정은이 핵무기 연구소를 현지 지도했다며 최고 영도자 동지께서는 새로 제작한 대륙간 탄도로켓 아이씨비엠 전투부에 장착할 수소탄을 보아주셨다고 밝혔습니다. 또 핵무기 연구소에서는 핵무기 병기화에서 일대 전환을 일으킬 당의 전략적 의도에 맞게 최근에 보다 높은 단계의 핵무기를 연구 제작하는 자랑찬 성과를 이룩하였다고 전했습니다. 김정은은 수소탄의 모든 구성 요소들이 백 퍼센트 국산화되고 무기급 핵물질 생산 공정으로부터 부분품 정밀 가공 및 조립에 이르기까지 핵무기 제작에 필요한 모든 공정들이 주체화됨으로써 우리는 앞으로 강위력한 핵무기들을 마음먹은 대로 꽝꽝 생산할 수 있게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조선중앙통신은 핵탄 위력을 타격 대상에 따라 수십 킬로톤급으로부터 수백 킬로톤급에 이르기까지 임의로 조정할 수 있는 우리의 수소탄은 거대한 살상 파괴력을 발휘할 뿐 아니라 전략적 목적에 따라 고공에서 폭발시킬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런 북한의 발표 직후 북한이 핵실험을 감행하면서 청와대는 진위 여부와 발언 의도를 파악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청와대 관계자는 수소폭탄을 개발했다는 주장이 나왔지만 실제로 보유하고 있는지는 확인해봐야 하는 문제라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또 현 시점에서 보도를 통해 그 같은 내용을 공개한 의도에 대해서도 한미 공조를 통해 파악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정치권에서도 북한의 발표 내용을 확인해야 한다는 주문이 나왔습니다. 바른정당은 문재인 정부의 빠른 대응을 주문했습니다. 이종철 대변인은 구두 논평에서 수소폭탄의 수준과 진위는 확인이 더 필요한 만큼 정보당국의 빠른 파악과 설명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이 대변인은 북한은 핵 포기 의사가 없음을 분명히 보여줬으나 문재인 정부는 이를